저희는 전기차 충전소 입지 선정 최적화라는 주제에 대해서 진행하게 된 이스트팀 김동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부산과학고에 재학 중이고요. 먼저 저희가 전기차 충전소 입지 선정을 위해서 도입한 수학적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저희는 엠씨엘피, Maximal Covering Location Problem이라는 수학적 모델을 도입해 보았습니다. 엠씨엘피 모델이란 수요들을 최대로 커버할 수 있도록 P개의 설비를 설치하기 위한 최적의 위치를 선정하는 문제입니다. 저희가 파이썬을 실행해서 엠씨엘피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실제로 밑에 보이시는 두 그림 같은 경우는 삼백 개의 임의의 지점에 대해서 이백이십 개의 시설들을 설치하는 과정인데, 앞에 처음 그림 같은 경우에는 선정지가 백 개인 경우에서 이십 개를 선택한 경우, 그리고 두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서는 토지가 천 개인 경우에서 이십 개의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엠씨엘피를 실행시켜 보았습니다. 엠씨엘피를 수학적으로 표현한다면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데, 먼저 목적식 같은 경우는 이 Z라는 값을 최대화시키는 거고, 제약 조건식은 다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때 사용되는 기호에서 J 같은 경우는 설치 위치들의 집합, I는 수요자들의 집합이고, P는 설비들의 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 underbar I 같은 경우는 I에서 수요자들의 수, N underbar I 같은 경우에서는 반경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약식이나 최적식에서 보이는 와이아이나 엑스제이 같은 경우에는 J가 포함되지 않는 경우, J가 포함되는 경우에 따라서 일, 영 그리고 와이아이도 똑같이 일, 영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은 어, 저는 발표를 맡은 부산과학고 주정원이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 종류와 입지 선정 고려 요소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데이터 종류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보았는데 처음은 인구 정보입니다. 일단 전기차 소비자들이 가장 큰 수, 수요이기 때문에 인구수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고 각각의 도나 시 같은 순으로 도시의 큰 단위부터 작은 단위까지 단위 인구수를 세부적으로 알아야지 더 좋은 위치를 선택, 선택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은 공간 도시 정보입니다. 충, 충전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그 주변에 있는 공간이나 도시 정보를 알아야지 얼마나 그 주변이 환경의 종류나 분포 등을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어야 생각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필요하다 생각하였고, 자동차 비율은 어, 현재 전기자동차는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내연자동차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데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활발해지면서 전기차들의 비율, 어, 내연차들의 비율에 대해서 알아야지 충전소 입지 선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도로 정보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그 어떠한 한 일정한 시간, 금요일 밤 같은 퇴근 시간 교통량을 알게 되면 그 시간에 얼마나 자동차들이 그곳을 지나는지 알 수 있고, 이러한 도로 정보 등을 통해서 충전소 입지를 미리 고려하여 설치하면 소비자들이 시간을 많이 걸리지 않고 빨리 충전할 수 있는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충전소 정보입니다. 일단 충전소를 설, 설치하기 위해서 충전소 입지를 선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데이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충전소가 어디 위치하는지 알아야지 다른 충전소, 이미 입지되어 있는 충전소와 겹치지 않고 좀 더 효율적으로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돈, 자본 같은 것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충전소 정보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입지 선정 고려 요소들입니다. 일단 아까 그 공간이랑 도시 정보와 같이 도나 시 이런 자동차 등록수들을 좀 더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하였고, 그 다음은 전기차를 구매하는 사람들의 거주 지역인데 전기차 구매하는 사람들이 어느 지역에 사는지 자세히, 어, 분포도를 자세히 알아야지 그 지역을 중심으로 전기차 충전소를 건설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선 말씀 말했던 것과 같이 현재 전기차 충전소의 위치이고, 그 다음은 충전소와 충전 용량, 충전 시간 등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도심 지역과 중간 지역, 외곽 지역 간의 경제 위치입니다. 어, 이 보통 차들, 차들 차량이 이동할 때 도심 지역과 중간 지역의 사이의 경계가 중요하긴 한데, 어, 다른 차량이 이동할 때 그 이동이 발생할 때 충, 운전자들이 충전을 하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러한 도로와 도로 사이에 어떤 것들이 위치하고 있는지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저희가 생각한 전기차 충전소 입지 선정의 최적화 모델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필요한 데이터를 어, 주차장 데이터, 공간정보 데이터와 같이 여러 가지로 나눠보았는데, 일단 앞에 내용과 겹치니까 일단 엠씨엘피를 이용한 최적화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 제가 생각했을 때 엠씨엘피를 이용해서 최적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 보니까 일단 처음에 일단 어, 전기차 충전소를 입지를 선정할 지역을 중심으로 지도를 통해서 격자점으로 일정 부분을 나눕니다. 그래서 그 저는 coverage point를 오백 미터를 기준으로 나눴는데 격자점을 오백 곱하기 오백이라는 사각형으로 나눈 다음에 그곳에서 중심 포인트를 선정하고 그 설비를 커버하는 수요를 최대화하면서 엠씨엘피 기본식을 사용하면 이렇게 가중치들과 함께 전기차 충전소를 선정할 수 있으면 일, 그 다음에 선정하지 못하면 뭐 영과 같이 나타내어지고 결국에는 이 시-, 수식을 이용하면 이 입지들 요소들을 고려한 그 최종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설비의 개수가 K와 같은 식으로 나타내어집니다. 따라서 이 식을 이용하면 설비의 개수가 K개로 포함시켜지고 앞서 나온 데이터들과 연계하여서 그 엠씨엘피를 이용해서 함께 만들어내면 최적의 전기차 충전소 위치를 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다음은 제가 생각한 모델인데 저는 총 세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고려했습니다. 어, 유동인구와 경쟁업체들 그리고 충전소 용량에 대해서 고려를 했는데, 여기서 충전소 용량이라는 것은 충전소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기량과 충전소가 필요할 수 있는 자동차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 모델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설정한 집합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이렇게 매개 변수들을 다양하게 잡았는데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정 변수들 또한 저렇게 다섯 가지를 잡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제 모델은 엠씨엘피를 조금 더 응용한 모델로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목적식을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로 생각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충전소에서 각 유동인구까지의 거리를 최소화시킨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해진 예산 안에서 가장 싸게 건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충전소 설립 시 들어가는 총 예산 또한 최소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이때 들어가는 제약 조건들에 대해 첫 번째로 충전소 설립 시 들어가는 총 예산은 제공된 자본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로는 각 충전소에서 사용되는 전기량은 공급되는 전기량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새로 설치하는 충전소에서의 유동인구까지의 거리의 합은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경쟁업체들에서 유동인구까지의 거리의 합보다 작아야 된다고 생각했고, 충전소에서 수용할 수 있는 자동차의 양은 그 지역의 총 자동차 양보다 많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각 저 식에 의미하는 거는 각 충전소에서 각 유동인구까지의 거리는 고르게 분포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어느 한 곳이 충전소에 가깝고 어느 한쪽이 충전소에서 먼 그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저런 제약 조건을 추가시켰습니다.
어, 충북과학고등학교 최희원입니다. 다음은 저의 모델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그 위에 분들과 다르게 전기차 충전소가 제공할 수 있는 전기량과 그런 자동차가 평균적으로 필요로 하는 전기양을 고려하여 변수를 설정하였는데요. 그래서 그 목적식을 말씀드리자면은 충전소가 제공하는 전력량과 실제로 요구하는 전력 작은 것의 합이 최대로 되게 설정하였습니다. 아래를 보시면은 제가 설정한 변수들이 있는데 이런 변수들은 다른 분들이 설명한 변수와 거의 비슷하고 그래서 몇 개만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그 여기 얼제이라고 있는데 이게 한 시설이 제공할 수 있는 실제 전력량이고 이거는 그 한 시설이 커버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수요의 합과 그런 실제 제공할 수 있는 전력의 중에 작은 것을 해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제공하는 전력을 나타낸 것이고요. 저는 이런 얼제이를 다 더했을 때 가장 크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또한 제약식은 어느 정도의 설치 비용이 총 예산을 넘지 않고 개수도 일정 이상을 넘지 않게 하는 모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팀이 준비한 발표 자료입니다.
네, 좋은 발표해주신 UNIST 일 번 연구팀 학생들과 조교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처음에 그 연구 계획 발표회 때 봤을 때 어, 충전소 입지 선정할 때 되게 많은 요인들이 있을 텐데 이거를 다 고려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는 의문이 잠깐 들었었는데 학생들이 자기만의 모델을 설계하면서 여러 가지 변수를 되게 많이 고려하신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연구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UNIST 일 번 연구팀 발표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그러면 연구에 참여해주신 학생분들과 조교님의 소감을 듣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해주신 순서대로 학생분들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신의 학교와 이름도 함께 말씀해 주세요.
부산고등학, 부산과학고등학교에 다니는 김동입니다. Pre-URP 과정을 밟으면 권상진 교수님이나 윤유선 교수님, 조교님이 그 엠씨엘피나 다른 P-median problem이나 P-center 같은 저희는 잘 모르는 대학 수준의 내용들을 쉽게 잘 풀어서 설명해 주셨고, 그 외에도 논문을 어떻게 읽으면 효과적으로 읽는지 같은 유용한 정보들까지 많이 배우고.
네, 감사합니다. 다음 학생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저는 부산과학고등학교 주정원입니다. 어, 먼저 이 충전소 입지 모델 처음 배울 때 이게 내용이 선형대 수학 이런 것들을 배우는 대학 수학이랑 관련되어 있어서 엄청 어렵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매일매일 그 교수님이랑 조교님이 설명해 주시는 걸 듣고 그 이해가 이해를 할 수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실제로 최적화하는 식을 만들 수 있었기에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충북과학고 최희원입니다. 평소에 그런 수학적 모델링에 관해 관심이 많았지만 실제로 접할 기회가 없고 어려운데 이런 Pre-URP 기회에 교수님과 조교님께서 간단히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잘 되었고 제가 실, 그 파이썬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보고 저만의 모델 또한 만들어 보았기 때문에 의미 있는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번 Pre-유알피를 처음 지도를 하게 된 UNIST 대학원생 윤유선이라고 하는데요. 어, 우선 저희 연구 주제를 모두 완벽하게 마치기에는 사실상 이 주 동안이 되게 짧은 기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학생분들이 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되게 시간을 많이 내주시고 어, 공부한 학습 역량도 흡수가 되게 빠르셔서 저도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사후 연구에 대해서도 학생분들이 좋은 결과를 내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네, 정말 잘 따라와 주셔서 전 학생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